안녕하세요. 콤비치과 원장 황용인입니다. 오늘은 치과에서 하는 치아 미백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이제 환자분들이 또 어느 정도 이제 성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치아 미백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서 저희 병원에도 많이 내원하시기도 하고 많이 물어보시는데, 그 미백에 관심 있는 이제 환자분들이 이제 여쭤보시는 질문 중에 이제 가장 좀 대표적인 것 중 하나가, 원장님, 그 병원에서 하는 전문가 치아 미백 또는 오피스 치아 미백이 있고 또 집에서 하는 이제 홈 미백, home bleaching이 있는데 어떤 게 더 효과가 좋나요? 아니면은 어떤 걸 해야 저한테 더 좋을까? 이렇게 물어보시는 질문이 많은데, 제가 병원에서 하는 전문가 미백과 집에서 하는 홈 미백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우선 전문가 미백 같은 경우에는 고농도의 미백제를 사용을 해서 단시간에 치아를 하얗게 하는데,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바쁜 직장인 분들이라든가 아니면은 빠른 시간 안에 미백의 효과를 좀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적합하다고 보시면 되고, 홈 미백 같은 경우에는 전문가 미백보다는 이제 농도가 낮은 미백제를 사용한 대신에 집에서 한 2주에서 3주 정도 하게 되면 서서히 밝아지게 됩니다. 그래서 뭐가 좋다 뭐가 나쁘다라고 하기에는 좀 애매하고, 이 두 가지는 제가 봤을 때는 좀 서로 보완적인 개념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방법은 병원에서 어쨌든 그래도 의사 선생님이라던가 그런 전문가와 같이 그 치아 색깔, 쉐이드라고 하죠. 쉐이드 같은 것도 같이 보면서 이제 의사 선생님이랑 상의를 해서 전문가 미백을 적게는 뭐 1회, 많게는 한 3회 정도 해가지고 어느 정도 밝게 한 다음에 의사 선생님과 상의를 해서 홈 미백을 대충 내가 어느 정도 색깔이 밝기를 원한다 이렇게 서로 상의를 해가지고 거기에 맞춰서 홈 미백을 짧게는 1주, 길게는 3주 정도 이렇게 기간을 딱 정해놓고 하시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왜 그러냐면은 전문가 미백 같은 경우에는 의사 선생님이 환자분의 뭐 상태라던가 치아 색깔을 보고 아, 이 정도 하면 괜찮겠다 하고 딱 멈출 수가 있지만, 홈 미백 같은 경우에는 뭔가 기준이 없다고 하면은 내가 1주, 1주, 1주 계속 뭐 2달, 3달, 4달 계속 기간이 무한정 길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자기도 모르게 치아가 조금씩 상하는 걸 또 모르면서 계속 미백을 할 수 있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게 됩니다. 그래서 이 홈 미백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하는 거는 전혀 문제가 없지만 딱 기준이 없는 상태에서 계속 오랜 미백을 하게 되면 치아가 좀 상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의사 선생님과 상의를 해서 전문가 미백 어느 정도 그리고 홈 미백 어느 정도 이거를 이렇게 조합해 가지고 하는 게 가장 효과가 좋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즉 치아 미백에 관심 있는 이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뭐 홈 미백이 좋다, 전문가 미백이 좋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 두 가지를 적절하게 조합을 하고, 이것도 본인이 그냥 자의적으로 조합하기보다는 의사 선생님이랑 본인의 치아 상태라든가 치아 색상을 좀 상의를 하셔가지고 이거를 적절하게 조합을 하셔서 진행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